안녕하십니까? 어둠 속에서도 가장 먼저 빛을 알리는 존재, 여러분의 인생 길잡이 천기 한마디입니다. 오늘은 예민한 감수성과 날카로운 직관, 그리고 누구보다 따뜻한 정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분들입니다. 1981년생, 올해로 45세가 되신 신유생 닭띠 여러분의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지금 이 목소리를 듣고 계신 닭띠 여러분, 지난 2024년 그리고 2025년 참으로 고단하셨죠? 남들 앞에서는 나 괜찮아, 잘 지내 하고 웃어 보였지만 돌아서면 밀려오는 공허함에 가슴 한구석이 뻥 뚫린 것 같은 느낌 아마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나는 죽어라 뛰는데 왜 제자리일까? 왜 내 주머니는 채워지지가 않을까? 오늘 이 시간은 그동안 흘렸던 여러분의 남모를 눈물을 닦아드리고 다가오는 2026년 병오년에 찾아올 놀라운 반전의 드라마를 미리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부디 편안한 마음으로 차 한 잔 곁에 두시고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는 중요한 이정표가 여기 있습니다. 정 때문에 울고 이별에 아파했던 시간들. 먼저 우리 신유생 여러분의 지난 시간을 짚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1981년생 닭띠는 금달개 형상입니다. 본래 깔끔하고 똑똑하고 예리합니다. 남에게 피해주는 거 정말 싫어하고 내 몫은 내가 알아서 해야 직성이 풀리는 분들이죠. 그런데 2025년 을사년의 기운은 여러분에게 참 가혹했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기운을 들여다보니 가장 먼저 보이는 단어가 이별과 고독입니다. 혹시 최근 1에서 2년 사이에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셨거나 혹은 부부 사이라 해도 각방을 쓰거나 주말 부부처럼 떨어져 지내야만 했던 분들 많으셨죠? 심지어는 가족 중 누군가를 떠나보내는 상문이 들어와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아픔을 겪은 분들도 계실 겁니다. 몸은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자꾸만 붕 떠있는 느낌. 열심히 일한다고 동분서주하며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뛰었는데 막상 월말에 결산을 해보면 어떻습니까? 어? 내가 번 돈 다 어디 갔지? 빈 주머니만 만지작거리며 한숨 쉬었던 날들. 그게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운기의 흐름이 잠시 꼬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여러분은 부모 복이나 형제 덕이 좀 박한 편입니다. 어릴 때부터 일찍 독립해서 누구 도움 없이 맨주먹으로 세상과 싸워오셨죠. 그래서 더 외로웠을 겁니다. 힘들다. 말 한마디 할 것 없이 그저 꾹 참으며 버텨온 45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잘 견뎌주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제 그 시린 겨울바람은 끝이 났습니다. 2026년 총운은 방황은 끝났다. 내 문서, 내 땅을 잡는 시기. 자, 이제 희망을 이야기해 봅시다. 다가오는 2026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는 신유생 닭띠에게 정착과 보상의 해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정처 없이 떠돌던 기운이 땅으로 내려와 단단하게 뿌리를 내립니다. 그 증거로 가장 강력하게 들어오는 운이 바로 문서운과 이동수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문서란 무엇일까요? 내 집 마련의 계약서일 수도 있고 사업장의 임대차 계약서 혹은 큰 프로젝트의 수주 계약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내 집은 언제 생기나, 가게는 언제 갔나 하며 막막해 하셨던 분들, 내년에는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동수가 들어오는데 이번 이동은 쫓겨가는 이동이 아닙니다. 더 넓은 곳, 더 좋은 곳, 내가 원하던 곳으로 영전하여 가는 기분 좋은 이사입니다. 혹시 이사나 사업 확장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지금 경기가 안 좋은데 괜찮을까? 망설이고 계신다면 저는 과감하게 말씀드립니다. 준비하십시오. 2026년의 기운은 여러분의 등을 밀어주고 있습니다. 재물 및 사업운 땀방울이 곧 황금으로 변하는 해, 45세, 이제 경제적으로 안정을 찾아야 할 나이입니다. 내년 닭띠 여러분의 재물운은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움직일 만큼 쌓인다입니다. 신유생 여러분은 본래 자유분방하고 활동적입니다. 책상 앞에 가만히 앉아있는 것보다 현장을 누비고 사람을 만나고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직성이 풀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년에는 이 역마의 기운을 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활동 반경을 넓히십시오. 거래처를 늘리고 지방 출장을 마다하지 않고 뛰십시오. 예전에는 10을 노력하면 2밖에 안 돌아왔지만 2026년에는 10을 노력하면 20, 30의 성과로 돌아와 통장에 찍힐 것입니다. 직장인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근이 잦아지거나 부서 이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걸 귀찮아하지 마십시오. 그 움직임 속에 승진의 기회와 인센티브가 숨어 있습니다. 내가 더 열심히 하다 보면 그게 다 돈이 된다 는 말을 실감하게 되실 겁니다. 이제 빈 주머니 걱정은 접어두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성실함이 드디어 빛을 발하는 시기니까요. 인간관계 및 주의사항, 저은 도장을 찍을 때는 돌다리도 두들겨라. 하지만 이렇게 좋은 운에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치명적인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을 모르면 다 들어온 복을 발로 차버릴 수도 있으니 명심하셔야 합니다. 바로 사람과 서류입니다. 우리 신유생 닭띠 여러분, 정말 마음이 여리시죠? 겉으로는 차가워 보여도 속은 한없이 따뜻해서 남의 부탁을 거절 못합니다. 이거 진짜 좋은 건데 너만 해. 내가 지금 급해서 그런데 보증 좀. 이런 말에 약해서 알면서도 속아주고 모르면서도 당해주는 게 여러분이었습니다. 하지만 2026년에는 냉정해지셔야 합니다. 문서운이 좋다는 건 반대로 말하면 관재구설의 위험도 함께 있다는 뜻입니다. 잘못된 서류에 도장을 찍거나 사람을 믿고 덜컥 사인을 했다가는 법적 분쟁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지? 라는 생각은 내년에 통하지 않습니다. 계약서를 쓸 때는 반드시 두 번, 세 번 확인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십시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는 신중함만 갖춘다면 그 문서는 여러분을 평생 지켜줄 든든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사람 믿지 마시고 서류를 믿으십시오. 내년 1년만 사람을 좀 가려서 사귀고 맺고 끊음을 확실히 한다면 금전은 자연스럽게 여러분 곁에 머물 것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1981년생 신유생 여러분, 여러분은 그동안 너무 많이 베풀고 살았습니다. 정도 많고 눈물도 많아 내 상처보다 남의 상처를 먼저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45세, 인생의 중반부에 선 지금부터는 좀 이기적이 되어도 좋습니다. 남을 위해 흘렸던 눈물은 이제 거두십시오. 2026년은 오직 나 자신과 내 가족의 안정을 위해 뛰어야 할 시간입니다. 문서가 들어오고 이동수가 들어오고 재물이 쌓이는 이 기막힌 타이밍. 이 운은 우연히 온 것이 아닙니다. 지난 세월 여러분이 묵묵히 흘려온 피땀에 대한 하늘의 보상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강인하고 충분히 능력이 있습니다. 그동안 맞지 않는 옷을 입고 불편해했다면 내년에는 여러분에게 딱 맞는 날개 옷을 입고 비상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앞길에 2026년에 태양처럼 밝은 빛만 가득하기를 저 천기 한마디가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대박 인생과 문서 잡는 그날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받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클릭 한 번이 더 정확하고 소름 돋는 운세를 전해드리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천기 한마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